안녕하세요. 캄보디아에 살고 있는 까로나입니다. 저는 지금 의자 사장님 쏘펄씨를 만나러 가고 있어요. 저희 까로나 채널에서 가장 조회수가 많은 영상 중에 하나가 쏘펄씨 영상인데요. 쏘펄씨가 이제 의자만 하는 게 아니라 블라인드도 한다고 하고 공장도 문을 열었다고 합니다. 와서 좀 구경을 해보라고 초대를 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가고 있어요. 프놈펜 스덩민제이 지역, 여기가 쏘펄씨 의자 공장이고요. 이쪽 옆에 새로 블라인드 공장을 지었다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올 때 간단하게 음료수 좀 샀어요.
네, 감사합니다.
와, 공장 크네요. 이 건물 전에 없었던 거죠?
네, 없습니다. 그 새로 지었습니다.
이야, 블라인드 사업이 잘 돼서 블라인드 공장까지 만든 쏘펄씨 최고.
네. 원래는 의자 공장 하는데 블라인드가 관심이 있어서 블라인드도 테스트 하니까 잘도 하고 있습니다. 네.
어, 테스트를 했는데 잘 팔려서 이렇게 본격적으로 한다고요?
네.
색깔이 굉장히 다양해요.
네, 색깔 많이 있습니다. 여러 색깔이 한 이십 개 있습니다, 지금은.
어, 스무 개 정도 있다고요?
네.
이거는 반짝반짝한 금색, 이런 거 캄보디아 사람들 좋아해요?
그 좋아합니다.
<laughs>
그 금색하고 하얀색이 제일 좋아합니다. 여기 캄보디아에서는. 네.
어, 저희 교실에도 다 지금 쏘펄씨 블라인드로 채워나가고 있는데, 교실이다 보니까 하늘색 그리고 은은한 아이보리색 이런 걸로 하고 있어요.
네. 블라인드도 한국에서 가져왔습니다. 의자처럼 한국 제품에 믿어서 여기 캄보디아에 보여, 보여서 느낌도 잘 믿었습니다. 우리 캄보디아 사람들이. 네.
음, 이게 블라인드 만드는, 어, 작업대예요?
네, 테이블. 네, 네. 여기도 한국 제품에 믿어서 여기도 한국에서 가져왔습니다.
어, 이 작업대 기계도 다 한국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.
네.
오,សព្វថ្ងៃនេះ 블라인드 ដាច់ជាង ឬក៏កៅអីដាច់ជាង?
អឺសប្តាហ៍ថ្ងៃនេះគឺ blind ដាច់ជាងដោយសារពេលដែលខ្ញុំធ្វើ marketing ក៏ដោយខ្ញុំចេញលក់ក៏ដោយខ្ញុំនិយាយពី blind នឹងមុនមុនគេបន្ទាប់មកបើខ្ញុំនិយាយពីកៅអីប៉ុន្តែកៅអីម៉ូចាស់ចាស់ហ្នឹងក៏នៅតែគ្រប់គ្រងដដែលមានធនាគារ ធនាគារឥឡូវហ្នឹងកើនបានច្រើនទៀតដែរបួន ប្រាំធនាគារដែលដែលដែលថ្មីជាងជាងឆ្នាំមុន
아, 여기 동글동글한 것들은 뭐예요?
여기는 원단이요. 그 블라인드 원단. 네.
음,
다 원단이에요.
와, 한국에서 수입하는 거죠?
네, 다 한국이에요.
한국 어디?
한국의 대구예요.
어, 대구.
예, 대구.
음. 캄보디아 사람들이 한국 제품이라고 하니까 좋아해요? 어때요?
제일 좋아합니다. 그 한국이 한국 퀄리티가 좋아하니까요.
음. 음.
네.
근데 어떤 사람들은 잘 안 믿지 않아요? 이거 한국어가 적혀 있는 것도 아니고 여기에.
네. <laughs> 대부분 사람이 먼저 믿어요. គេជឿជារបស់កូរ៉េដោយសារគេស្គាល់ខ្ញុំគេស្គាល់ខ្ញុំថាខ្ញុំគឺជាមនុស្សដែលលក់របស់ពិតប្រាកដអញ្ចឹង បើកូរ៉េគឺកូរ៉េបើថាបោះរបស់មកពីណាគឺមកពីហ្នឹង
음. 음, 신뢰가 쌓여서.
네.
네, 여기 블라인드 샘플들이 있습니다. 쏘펄씨 믿고 구입하실 수 있어요. 여기 회사 이름이 엠이씨잖아요.
네.
엠이씨가 무슨 뜻이에요?
엠이씨 뜻은 Multi Entrepreneur Cooperation.
아, 뭔가 다중기업인 협력 회사?
네, 그 같이 사람이 모아서 같이 하는 회사예요.
어, 어, 친구랑 같이 하는 거예요?
네, 친구 같이요.
네. 쏘펄씨 공장 구경할 때마다 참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건 무슨 기계일까요? 어, 어, 이 카탈로그도 원단 하나하나 넣어서 직접 만드는 거네요.
네, 직접
이게 빈 카탈로그 있는 거 보니까. 음, 저 지금 한창 찾고 있어요.
나왔습니다.
우리 학원 했던 게 뭔지. 어, 이거 같은데요?
예, 네, 이런 것 같은데요.
블루. 그죠? 옆집 닭이 계속 울어요? <laughs>
<laughs>
여기 왔는데 블라인드 만드는 걸 좀 보여줄 수 있나요?
네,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또 주문이 있어서요.
아, 오,
근데 오늘 그 우리 캄보디아 설날이니까 직원이 없어서 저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 사실 저
얘는 일 점 구는 빼고 아까 가는 거는 공 점 오에 빼고 다음 거는 이 점 삼에 빼고 다른 거는
되게 차분히 천천히 하세요.
블라인드 하나에 네 개의 재료가 필요한 거네요.
네.
아까 처음에 봤던 금색이네요.
네네.
금색 주문했구나.
여기는 네. នេះម្ចាស់គាត់កំងលើកទីពីរកាលលើកទីមួយគាត់កំងយកទៅដាក់នៅហាងកាហ្វេរបស់គាត់ពណ៌ផ្សេងប៉ុន្តែគាត់ ឃើញនោះវាស្អាតដល់ឥឡូវហ្នឹងគាត់កំងម្ដងនេះគាត់យកទៅដាក់នៅក្នុងបន្ទប់គេងរបស់គាត់
음. 아, 집에도 <laughs> 마음에 들어서 집에도.
នេះ នេះ អា blind នេះវាពិបាកកាត់ជាងគេដោយសារវាមានអាពីរជាន់ចេះដល់ពេលបើយើងដាក់ទៅវាអប់ជាប់គ្នាចេះទាញទៅជាប់តាក់គ្នាទៅមក
아, 이게 제일 고난이도라고 합니다.
នេះ
처음에는 의자, 두 번째는 블라인드.
នេះ <laughs>
다음에 또 생각하고 있는 아이템 있어요?
있습니다. <laughs>
말할 수 없어요?
아직이요. <laughs> 의자 하나, 그 블라인드 하나, 그, 마, 그 세 번째는 아직의 말씀에 아직 말씀에 알겠습니다.
네, 나중에 잘 되면 제가 또 올게요. 아는 스코어 어.
네. 탭សម្រាប់បិទអាហ្នឹងក៏កូរ៉េដែរ
음. 한국에서 블라인드 공장에서도 일했었어요, 그럼?
아직이요. 그 그때는
이거 만드는 건 누구한테 배웠어요?
그 직접 유튜브에서요.
아, 그 유튜브 영상은 한국 영상이었어요?
한국 영상에
그걸 어떻게 검색했지?
그냥 블라인드 <laughs> 블라인드 제일 처음에 너무 어려워요. 특히 그게 기계 기계가 무슨 기계 블라인드야?
네.
그리고 또 블라인드가 기계가 잦으면서 다른 다른 공구도 많이 있잖아요. 블라인드가 할 수 있으면은 그러면은 좀 제일 어려워요, 처음에는.
아, 이거는 의자보다 더 대단한 것 같은데, 의자는 자기가 공장에서 일했었지만 블라인드는 전혀 모르는 분야였잖아요.
하나씩 하나씩. <laughs> 네, 맞습니다. 맞습니다. 아, 진짜 어려웠어요. 하나씩 하나씩 찾으면서 어, 진짜 머리가 아팠습니다.
대단합니다, 정말.
선생님,
잘 안 들어가네요.
이, 이거는 좀 어려워요.
아, 요거가 이 재질이 들어가기 어려운 재질이구나.
이것도 한국산인데 이런 거 쓰면서 우리 부장님이 기억났어요.
음.
항상
그 한국에서 부장님이 보내주신 거예요?
네, 우리 <laughs> 부장님이 항상 지금까지 저한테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와. 네, 아마 이것도 보실 거예요.
네. 아, 우리 부장님이 지금까지 한 십 년에 넘었었는데 항상 저한테 기억 도와주는 마음도 아직 없어, 아직 있습니다.
여기 공장에 고양이도 있고 닭도 있고. <laughs>
얘는 그 어렸을 때부터 똑똑하고 항상 해주니까 저는 여기가 저는 어디에 있으면은 얘는 항상 옆에 있어요.
어,
밥도 매일 세, 세 번 해주니까.
나한테 오고 있어.
អីក៏ធ្វើខ្លួនឯងបាន ធ្វើបន្លាញក៏ធ្វើខ្លួនឯងបានតោះមកហ្នឹងចប់ពីហ្នឹងយកទៅដាក់នៅកន្លែងតុតម្លើង
어.
ពេលដែលប្រើរបស់ដែលមនុស្សជាទីស្រឡាញ់ជាទីគោរពឲ្យប្រើហើយនឹកឃើញដល់គាត់ភ្លាម ភាសាខ្មែរយើងថាអឺផឹកទឹកឲ្យនឹកប្រភពជ្រកក្រោមម្លប់ឲ្យនឹកអ្នកដាំអញ្ចឹងដល់ពេលបានប្រើរបស់គាត់នឹកគាត់រយៈពេលដប់ឆ្នាំជាងនៅតែនឹកទឹកចិត្តដែលល្អបំផុតមេដែលនៅស្រុកកូរ៉េពេលឈឺនាំទៅពេទ្យនៅស្រុកនៅបរទេសពិបាកបំផុតនៅពេលដែលឈឺ
네. 그렇죠.
នៅពេលឈឺពិបាក ដោយសារបានតែធ្វើការនៅកូរ៉េបានចេះអស់ហ្នឹងកាលពីមុនវិញអត់ដឹងថាខ្ចៅនឹងគេបាញ់ធ្វើម៉េចអីអីអត់ ដឹងនិយាយទៅឲ្យតែពេលដែលចាប់ផ្ដើមធ្វើការអស់ហ្នឹងនឹកឃើញកូរ៉េមុនគេនឹកឃើញកូរ៉េបើអត់បានទៅកូរ៉េក៏ពិបាកដែរហើយបានទៅកូរ៉េដោយសារសាលា K L C នឹងទៅរៀន ទៅរៀនមួយលោកគ្រូនឹងឯង
어. 아이고. 쏘펄 씨가 잘 선택해서 그런 거죠, 뭐.
តមកទៀត
십오 분 걸릴 거라면서 되게 오래 하는데요, 오늘은? <laughs>
혼자 하니까요. 그 직원의 순서대로 한 명, 한 명, 두 명, 그리고 여기는 한 명.
어. 어.
그러면 라인이 이렇게 하면서 한 십삼 분 정도만 저는 생각했습니다.
네.
그 생산 시간이 제일 중요해요. 그리고 여기는 테스트예요.
테스트.
네, 여기는 테스트를 하는 데.
아, 이게 테스트대구나.
네. 여기도 한국의 유튜브에서 봤어요. 유튜브에 그 사면서 조금에 비싸서 생각 봤습니다.
어. 음.
여기는 다, 다 캄보디아에서 만드는 거예요.
이걸 만든 거죠, 테스트대를.
<laughs> 네.
대단하다.
여기가 생각하면서 우리 친동생이 기술자예요. 그 용접도 할 수 있고, 그 저는 아이디어가 줬어요.
<laughs> 네.
동생이 만들고.
이야. 오늘 재밌는 구경 많이 해가네요.
네. 그 유튜브에 보면서 어떻게 스타일 할 수 있는지.
음. 끈을 연결시키는 기계라고요?
네.
이 기계는 사온 거예요? 아니면 만든 거예요?
샀어요. 한국에서요.
어. 음. 저 좀 보여주세요. 음. 붙었네.
네, 붙었어요.
야, 너무 신기한데요?
<laughs>
<laughs>
얘는 제일 어려워요. 아니, 얘는 없으면은 아 진짜 사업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지방에 가면은 또 잘못해서 뭐 싸닥 나 야바
어. 강하게 붙어요? 강하게?
강해요.
오, 우와, 우와.
한국 분이 그 뭐가 만들면은 강해요.
음.
그러니까 믿었습니다.
이렇게 뒷 마무리는 라이터로.
네. 뭐가 어디에 잘못됐는지 잘못하면은 못 나가고 다시 조립해서
음. 모든 제품을 다 이렇게 테스트하는 거죠?
네, 하나씩 하나씩이에요.
오케이.
한국 블라인드, 캄보디아 만드는 사람.
<laughs>
물건이 나가기 전에 라벨이 있어야 합니다.
음.
엠이씨. 엠이씨 나중에는 그게 꿈에 있습니다.
더 큰 꿈이 있어요.
네, 엠이씨.
네.
여기 붙일게요. 뒤에도 엠이씨.
음.
다 엠이씨예요.
그런 거 캄보디아에서 만들 수 있어요?
얘는?
네.
아니요, 한국에 다.
그것도 한국 주문이에요?
네.
아, 캄보디아에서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정도는?
되는데 아직 믿어지지 않아서요.
<laughs> 그렇군요. 대부분 여기 있는 회사 베트남에서 가져와요.
한국. 예, 그 베트남에 생각이 있는데 안 믿어요.
베트남.
여기도 라벨도 한국에서 주문했어요.
음. 어.
붙기가 잘 붙어요. 네.
음. 비용적으로 더 들 텐데 그래도 한국을 선택하는군요.
네, 맞습니다. 비용이 예를 들어서 옆에 나라가 한 개가 사백 리엘, 한국은 육백 리엘이나 팔백 리엘.
음.
두, 두 배인데 그 퀄리티가 믿어서 주문하는 거예요. 여기도
그건 중국 거네요.
네, 얘는 <laughs> 원래 있어요.
아, 원래 있던 거예요?
네, 그냥 섞어 벗었어요.
설치할 때 필요한 부품들이죠.
예, 지방에 나가면서 부품을 정확하게 나갈 수 있게.
캄보디아 전국의 엠이씨 블라인드가 <laughs>
여기가 블라인드가 한 장의 끝 나갈 수 있습니다. 물건이 붙어야 돼요.
이게 다 된 제품들 여기 모아놨다고요?
예, 네, 여기가 제품이 여러 집이 있으면은 그 집마다 다 라벨이 있어야 돼요.
쏘펄씨 만날 때마다 계속 성장하는 것 같아서 제가 기분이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,
네, 여러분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네, 또 보겠습니다.
세 번째 아이템으로 <laughs>
예, 세 번째 아이템에 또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랑합니다.
사랑합니다.
ចូលមើល channel
쫄치남 어떠스럽대?
ចូលឆ្នាំ មកដែរ
진짜? 일 중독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일은 중요한데 그 지난주에 고향에 갔다 왔습니다.
아, 그렇구나.
근데 일이 한국 한국말은 개미 개미.
음. 좋다. 이 블라인드를 가림막으로 쓸 수 있겠네요. 영투버지어 러방반. 러방.
ប៉ុន្តែខ្យល់អត់កើតខ្យល់
네, 네. 그러니까 러방 번뚝 아오이까.